안녕하십니까. 스트라타시스 코리아의 장신혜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3D 프린터는 이제 산업 분야 곳곳에서 다양하게 활용되어지고 있는데요. 이번 웨비나에서는 제조업에서 활용할 수 있는 FDM의 고성능 재료에 대해서 짧지만 알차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일론 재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나일론 패밀리에는 총 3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나일론 12 재료입니다. 가장 큰 특징은 Z축 강도가 가장 높다는 점입니다. 내피로성이 좋고 파장 연신율이 뛰어나서 소비재 가전 프로토타입뿐만 아니라 지그, 고정구, tooling 등의 상업용 프로토타입과 까다로운 항공우주 분야에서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색상은 검은색 한 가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나일론 6 재료입니다. 전통적인 제조 과정의 순수한 나일론 6와 비교해서 내고온성과 연신율이 약간 더 낮지만 그럼에도 뛰어난 인성과 내충격성을 자랑합니다. 나일론 6와 10의 혼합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나일론 6도 검은색 단일 색상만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일론 12CF입니다. 무게 대비 약 35%의 탄소 섬유 조각이 포함되어 있는 재료인데요. 그래서 FDM 재료 중 가장 높은 강성과 무게 대비 강도를 자랑하고요. 금속 대체 prototyping용으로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구두로 말씀드렸던 세 가지 재료에 대해서 그 물성의 차이를 조금 더 눈으로 확인하고 싶으실 것 같아서 저희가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아래 저희가 링크해드린 나일론 family training video라는 영상을 통해서 조금 더 쉽고 자세하게 세 가지 재료의 차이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ULTEM family입니다. ULTEM 재료는 총 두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ULTEM 9085 재료입니다. 이 재료도 뛰어난 물성치 덕분에 다양한 곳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상업용 운송산업, 항공우주, 자동차 등등의 기계적으로 까다로운 적용 분야에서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ULTEM 9085 수지를 총 세 가지 유형으로 공급을 하고 있는데요. 표준 ULTEM 9085, 일반 항공우주 ULTEM 9085, 그리고 맞춤형 항공우주 ULTEM 9085 세 가지로 공급을 하고 있고요. 항공우주용 재료의 경우는 관련 서류까지 모두 첨부해서 저희가 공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ULTEM 1010 재료입니다. ULTEM 재료의 다양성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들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ULTEM 소재 중 가장 높은 인장 강도와 가장 높은 온도 저항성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내화학성 또한 뛰어나고 주요 인증으로는 이제 생체 적합성 테스트를 거친 재료입니다. ISO 10993과 USP Class 6의 생체 적합성 인증과 NSF 51의 식품 접촉 인증을 받았고요. 그리고 breakaway support로 이제 간편하게 여러분들이 support 제거를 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FST 구성 요소 또한 갖춘 재료입니다. 몇 가지 주요한 물성치를 비교해보시면 각 재료의 강점이 어떤 건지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더욱 자세한 재료별 특성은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시고요. 다운로드도 역시 가능합니다. 재료와 관련한 추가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이메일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